연매 따지고 차는 게 여덟 명
담양에서 고속도로 그 기관 입구에 그 가게 이름 똑같은 또 뭐 있어요.
어디?
자, 경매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즐거운 야외 경매 시간입니다.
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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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등, 무등경매장?
오늘 아침에 말해도 비가 안 왔는데 지금 약간의 보슬비가 보슬보슬 내립니다.
무등경매장
뭐 경매하기는 딱 좋네요. 자, 이쪽으로 참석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야외 경매는 좀 더 저렴하니 여러분들 사실 수가 있어요. 자, 첫 작품 이게 뭐냐?
일요일만 하던가?
아니,
예, 전기 드릴이에요.
이거 똑같이.
음. 어떻게 된 거냐 이게. 보자봐. 어, 실험해갖고 잘 됩니다. 안 되면 바로 여기서 현장에서 해보시고 반품하시기 바랍니다. 잘 돼요. 자, 시작가 유찰 없어요.
안 돼.
만부터 갑니다.
이만.
이만에 삼만 갑니다. 삼만 유찰 없어요. 삼만 안 계세요. 안 계십니다. 이만 원에 낙찰합니다.
너무 많이 찍어버렸어.
너무 많이 찍어버렸어요. 네, 길이값밖에 안 돼. 자, 가져가세요.
아유, 오,
적어 놓으십시오.
자, 경매사까지가 싸게 드려요.
오동나무 함 좀 올려주세요.
어, 누구 거예요?
제 겁니다.
예.
예. 다 나무예요. 이게 합판 없습니다.
머리 장식에
나무예요.
자, 시작가 이만부터 출발합니다.
이만.
이만!
이만 여러분 나오고 삼만 갑니다.
좋네.
삼만. 안녕하세요.
아주 먹감처럼 만들었구만.
삼만. 삼삼. 괜찮은데?
오동나무라니까 저게 다 합판, 합판 없어. 다 나무요.
먹감을 물을 들여갖고.
자, 삼만에 사만 갑니다. 사만. 당연히 삼만.
콜은 오만.
콜 오만이에요?
아, 그거 다 나무다니까. 이 합판이, 합판이 하나도 없다니까.
어, 장석도 괜찮고. 어, 오동 맞네.
예쁜데. 오동, 다 오동나무다니까.
자, 오늘 콜 오만 원이 돼요. 자, 사만 하실 분.
사만.
사만 드려.
예, 바로.
사만 낙찰. 자, 사만 드리겠습니다.
어, 리드선 좀 올려줘.
어, 리드선 누구 거예요? 어? 요거 몇 미터짜리고? 한, 한 오십 미터 나오겠다. 자, 리드선 만 출발. 만에 이만에 삼만. 삼만 나오고 사만 갑니다. 사만, 삼만. 잘라. 삼만 오천. 먼저 기회를 드려요. 삼만 오천 낙찰할게요.
넘어진 거가 아닌지.
네.
예, 용 두꺼워서 그래.
우와, 여기 올 때.
요거 좀 본경매에서 올려야지 왜 여기다 내올려.
한 점이지 올려봐.
야, 문신 개미 시리즈. <laughs> 문신을 이렇게 갖고 바깥
문신 맞아.
오, 오, 오리지널인데 오리지널.
경매에서 참 대단, 대단해요. 문신 선생님께서 갖고 하고.
저 문신 진짜 살라고 굉장히 치열했어, 내가 알아.
자, 십만 출발이요.
십만!
이십 갑니다. 이십. 이십.
문신 거 맞아.
빨리, 빨리, 빨리 갖고 가, 빨리 갖고.
사인에 에스가 안 나오냐?
예, 빨리 갖고 와.
알란다.
그 놔두고 그대로 올려보세요.
그대로.
예.
사용이 아니 파, 파라솔.
파나소닉이고, 앰프는 에로익하고, 소리 날 것 같아요.
파나소닉 맞아.
파나소닉 이거 세트고 막 이렇게, 이렇게 세트고,
이건 따로고.
세트. 다 연결돼 있는 거.
요거 다 한 방에 가요.
한 번에.
요것도 밑에는 뭐예요?
예, 모르겠어.
우퍼.
우퍼? 어, 그런가 보다. 아닌데?
응? 요거 우퍼네요.
스피커 아니야, 그것도?
예? 다 스피커인데.
요거 스피커고, 요것도 앰프가 있어.
그것도 스피커요.
앰프가 있어. 이렇게 농장 같은 데 드시면 돼요. 이렇게 일괄로 갑니다. 만 출발! 일괄로 다 한꺼번에 다 가져가실 분. 저, 저 만에 이만 갑니다. 스피커 한 두 개만 드려요. 만 이만. 이만 갑니다.
이만.
이만 두 분 나옵니다. 이만 오천 갑니다. 삼만 갑니다. 마지막 삼만 원 계시면 이만 오천 전부 드리세요.
아,
싹 드려. 좀 내려놓.
아, 요건, 요건, 요건 스팀이야, 스팀기.
아, 네, 앰프가 여기 인기가 있으면 창고 좀 털어갖고 와야 되겠구나. 아이고.
진짜 잘 갖고 와야 된디, 진짜.
자, 여름에 겨울 물건, 겨울 물건 사면 싸요. 여름에 겨울 물건 사면은.
잘, 잘 되는
되는 거 안 되는 걸 알아야지.
자, 안 되면 바로 반품이에요.
길입니다. 불 들어옵니다.
여기서 전자제품이나 이렇게 전동기구나 전기용품은 무조건 한번 이렇게 실험하고 가세요.
전기요금이
왜냐면은 한번 팔아보면 갖고 와서 깨끗이 닦아가지고 전기 꽂았을 때 안 나와요.
전기요금 너무 정격은 전기요금 너무 많이 나와버리더라고.
정말 열받습니다.
바퀴가 없어.
자, 이거는 뭐 막 찍은 대로 드릴게요. 시작가 만 갑니다.
요 밖에 있는 게 아니고 고정, 고정,
만,
만 두 분.
고정시키.
이만.
이만에 이만 오천. 이만 오천 나오고 삼만. 이만 오천 드릴게요. 이만 오천에 축복으로. 와, 이거 많이 나온다.
잘 나온다.
겨울용품, 겨울용품이 아주 겨울에도 더 나와버려.
진짜. 이게 뭔 일일까? 이렇게 잘 나올까? 어?
내 건 낫겠다.
예.
너무 많이 나와.
너무 많이 나온다.
우리 사장님 얘기하고 시골 사장님 맞는가비요.
맞아.
어, 맞아요.
딱, 맞아. 울 때가 맞아.
예, 사장님 저 뭐냐 저거 저거 뭐냐 카세트 가면 되죠.
돌고기. 네.
야?
안 돼도 상관, 안, 안 돼도, 안 돼도 거기서 이만 오천 원씩 돼.
확인은 안, 안 해봤어.
비 맞은 거고 안 맞은 거.
자!
이거 뭐 스피커 값만 해도
돌거북이 세 마리. 삼만 출발합니다.
이만 오천 원.
삼만 출발. 삼만, 사만 갑니다.
김제가 그죠?
사만. 세 마리 한꺼번에 드려요.
확, 확인은 안 해봤어.
사만.
그대로 설치돼 있가.
사사사사사. 사만 안 계십니까? 사만 안 계시면 내려주시고요.
지게. 지게. 이게 지금 비가 맞아서 마르면 괜찮아요. 어. 자, 시작가 이만부터 출발합니다. 지게. 이만.
만 오천!
이만 출. 작대기만 만 오천 원이에요. 어, 받침만.
아, 나도 팔기 그래야지 이만 팔지.
작대기만. 자, 만 오천 나오고 이만 갑니다. 이만에 삼만 갑니다. 큰일 났네. 이제 경매사가 삼만 원에 팔았는데 새 거라고. 그때 비 안 맞을 때만 해도 좋았어.
아, 비 맞은 게도 뭐냐 골동품
무거워, 겁나게 무거워 버려.
아, 예, 이거 새지게 쓰도 안 했어요.
어, 어.
오늘 수수료 손해 나오고 삼만까지 드릴게요.
어, 해.
삼만. 삼만 계세요.
항아리?
이만 밖에 안 나와요.
항아리는 안 왔는데.
냅둬버려. 예. 이제 가져가요, 그러면. 안 팔라면.
예, 그 뭐냐, 연탄불 꺼지면 연탄불
예. 뭐, 요거, 요거 두 개요. 선인장 두 개 같이 할게요. 이렇게 선인장 두 분 같이 갑니다.
자네가 만 원 더 준다 했잖아. 어.
이만 출발합니다. 삼만 갑니다.
삼만 원 줬는가?
삼만. 이게 공기 정화 식물이라 좋아요. 또 꽃도 핍니다. 삼만. 한 분에 얼마씩이요? 이만 원밖에 안 나와. 드려버려요.
오만 원이면 줘야 돼, 오만 원.
두 분에 오만 원. 삼만 계세요. 삼만. 좀 싸게 대, 조절할게요. 삼만. 삼만. 안 계시면 유찰하고요.
보통 엄청 이쁘더만.
간대요.
소사를 많이 가지고
다 그게. 이야, 뭔 소사가, 대형 소사가 이렇게 나와 있냐. 이야, 소사 많이 키웠다.
자, 이번에 분재가 왔는데, 에, 소사 분재가, 어, 열 분 정도 돼요. 열 분 정도. 근데, 요런 작품들은 굉장히 사이즈도 좋고, 완성도가 뛰어나고 좋네요.
밑둥이도 좋아.
연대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런 작품이에요.
오래 키웠구만.
그래서 이번 뭐 가져오신 분이 일괄로 한번 해보랍니다. 일괄로. 일괄로 해보고 또 이렇게 일괄이 안 되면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좋은 작품 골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분재에 관심 계신 분들은 요즘 추세가 분재에도 좀 인기가 많더라고요.
열 점.
이런 작품은 뭐 거의 백여만 원 정도 간다고 보시면 돼요.
소사, 소사가 가장 키우고.
그래서 좀 열 분이 한 번에 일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가 백만 출발합니다.
이백.
누가 삼백이요? 깜짝이야.
자,
한 명 나왔어?
삼백 나왔어요.
한 명 나왔어?
예.
물 줘버려야지.
삼백 나왔어요. 자, 삼백 나왔어요.
아, 나왔어.
삼백오십만도 가봅니다.
삼백오십만. 삼백오십만. 어, 이런 정도의 완성도가 있는 작품들은 꽤 가격이 많이 달라가더라고요. 열 분이나 되기 때문에 전, 전체적으로 지금 보니까 다 좋아요. 뒤에 뭐 한두 점만 빼놓고 다 좋아요. 그러면 삼백까지 나왔는데, 어, 콜을 한 사백만 원 정도 지금 이야기를 하셔요. 사백만 원 정도 이야기 하시기 때문에 어, 제가 삼백오십이 나오면은 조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나왔구만.
삼백오십만 가봅니다. 자, 한 개씩 한번 해볼까요? 손 한번 들어보세요. 한 분씩 하실 분. 안 계신가요?
네, 사장님.
예.
경매 중인데요.
우리 회장님. 자, 이거 빼주세요. 자. 자, 다음 또 야외경매 하실 분. 또 안 가져오시나? 저기 보면 이제, 어, 브론즈 한번 하도록 할게요. 어, 보통 공간이 넓은 공간을 갖고 계시거나 이렇게 넓은 정원이 또는 대형 업소를 하신 분들을 이 작품도 좀 관심을 가져주세요. 이렇게 보시면은 동브론즈가 있는데요.
풍물 왔어요.
이게 오누이예요, 오누이. 사이즈가 제가 일 미터 칠십오니까 이 정도면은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나온가요? 일 미터 오십? 아, 오십이고야? 내 키가 엄청 크네? 어, 아니지, 오십일 정도면은, 어, 일 미터 오십일이에요. 자, 시작가는 오십만 출발해 봅니다. 오십 한 분 나오시고, 백만 가봅니다. 백만. 대형 업소나 이런 데는 꼭 필요한 작품이 될 수가 있어요. 오늘 한번 싸게 구입할 찬스 한번 드려볼게요. 비도 오고 그러니까요. 백만 가봅니다.
백만 가고 하는 인원이 이십이야.
백만. 백만 안 계시면은 유찰되고요. 오줌 싸게 이렇게 두 개 같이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쌍이에요. 이렇게 두 개가. 자, 백만 출발할게요. 백에 이백만 갑니다. 이백만. 이백. 형님은 백만 원밖에 못 사요? 와, 다. 속 들어준 거구나. 형님, 경매할 거 있어요? 형님? 와서 사드려요. 할 거 있으면. 없어요? 자, 풍물 사장님 이제 오셔가지고, 어, 풍물 사장님 물건 사시려면 오늘 한 세 시간 정도 기다리면 돼요. 어, 세 시간 정도 기다리시면, 어, 바로 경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한 오 분 있다가 여러분들 본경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본경매 오늘 비도 오고 그러니까 좀 엄청 저렴한 가격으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시 후에, 예, 뵙겠습니다.